자, 일단 촬영할 때 이제 이거 화면에서 아웃 포커스 같이 이따가 또 설명드릴 거예요. 촬영할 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초점을 직접 맞추어 보세요. 그리고 이미지 밝기를 조절해 보세요. 그리고 셔터를 떼는 순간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 이게 뭔지를 설명드릴게요. 자, 읽어보셨죠? 자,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보통은 자동에 맡길 거예요. 이렇게 찍을 때 네가 알아서 초점 맞춰 그렇게 찍죠. 그런데 아까도 보셨지만 이 초점이 내가 원하는 곳에 안 맞는 경우 있어요. 앞에 이게 모형에 맞추면 뒤에 에펠탑이 아웃 포커스가 되고, 나는 뒤에 에펠탑 모형 배경에 초점 맞추고 싶은데 그때는 빨리 어떻게 하면 돼요? 그렇죠. 터치를 하시면 되죠. 터치를 하면 터치하는 곳에 초점이 맞을 거야. 맞죠? 그런데 그 다음에 뭔가 하면 초점이 맞아요. 그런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있죠. 뭐가 있어요? 밝기를 조정할 수 있는 거 아세요? 밝기를 조정할 수 있죠. 터치를 하면 이 부분에 초점이 맞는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뒤에 초점 맞추면 뒤에 초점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부분에 평소에 습관적으로 사진에서 초점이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초점이라는 것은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초-, 항상 터치를 해서 초점 맞추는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터치를 맞춘 다음에 보시면 아래쪽에 전구 모양 보이시죠? 아이폰도 있어요. 아이폰도 터치 딱 하는 순간에 뭐가 생길 거예요. 그때 내가 이렇게 뭘 바꿀 수 있나요? 노출을 바꿀 수가 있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노출을 반드시 바꿔서 촬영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이게 오늘 강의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노출을 맞춰서 사진을 찍어 보시라. 그리고 아세요 이거? 자, 보세요. 제가 터치를 해서 누르고 있을게요. 누르, 누르고 있으니까 에이에프, 에이 잠금이 나오죠. 이게 무슨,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게 노출 고정 버튼이에요. 그래서 이때 내가 움직이고 이렇게 이동을 해도 노출이라든지 초점이 안 바뀌어요. 뭔지 아시겠어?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 뭐 누르고 있으면 에이에프, 에이이 잠금. 에이에프가 오토 포커스고요. 에이이가 auto exposure예요. Exposure가 뭔가 노출이에요. 그러니까 밝기 조절을 잠근다는 거. 오토를 안 하고 내가 원래 설정한 대로 할 거야. 그리고 내가 지금 명령하는 대로만 노출을 맞출 거야. 이거를 명령하는 기능이 있어. 그래서 이것도 잘 활용하시면 좋고, 왜 노출을 맞추셔야 되느냐? 제, 저 화면으로 안 돌리고 왔다 갔다 하니까 정신없으니까 계속 지금 이 화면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왜 중요한가 하면 다른 데 터치하면 이 꺼져요. 자, 앞에 하얀색 종이가 있어요. 자, 하얀색 종이에다가 제가 이렇게 했더니 하얀색 종이가 하얀색으로 지금 안 보일걸요?
하얀색이 안 보이죠? 지금 약간 회색으로 보일 거예요. 이때 제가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밝히니까, 밝히니까 흰색으로 나오죠. 그쵸? 자, 다시 이 아래쪽은 얘가 검은색이에요. 검은색인데 검은색으로 표현이 안 돼요. 검은색 스-, 스티로폼인데, 자, 그런 경우에 제가 터치한 다음에 낮출게요. 낮췄더니 어떤가요? 검은색으로 표현이 되죠. 자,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카메라는 바보예요. 뭐에 대해서 바보냐? 이렇게 노출에 대해서 바보라는 거예요. 이 카-, 우리 카메라는 내가, 내가 뭘 찍고 싶은지 알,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항상 이 기준은, 카메라를 만들 때 이 기준은 뭐에 맞추는지 아세요? 흰색과 검은색을 오십 대 오십으로 쓸 건 좀 더 어려운 말로 하면 십팔 퍼센트 그레이에 맞춰가지고 카메라가 출시돼요. 이거는 뭐 스마트폰 카메라도 마찬가지고 뭐 디에스엘알, 미러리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카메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야. 반드시 하셔야 될 게 뭐라고요? 첫, 초점 맞춘 다음에 노출 보정하는 것까지 반드시 하셔야 돼요. 물론 뭐 일반적인 경우는 노출 보정 안 해도 사진이 잘 나올 거지만 항상 적극적으로 노출을 바꿔보세요. 찍기 전에 초점 맞추, 초점 맞추고 노출 맞추고, 이 습관만 계속 들이셔도 사진이 또 월등하게 좋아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보세요. 인물 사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터치한 다음에, 터치한 다음에 노출만 올려도, 이게 지금은 제가 조명을 지금 쓰고 있기 때문에 너무 밝게 나오는데, 노출만 올려도 피부가 안 좋은 분들도 피부가 좋게 나올 가능성이 많아. 그리고 만약에 노출을 낮춰 찍잖아요. 그럼 약간 분위기 있고 드라마틱한 느낌을 잘하면 찍을 수도 있어요. 이거를 조명만 잘 활용하면 노출을 낮춰서 이거 낮춰서 찍게 되면 훨씬 더 분위기 있는 느낌의 사진을 찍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항상 습관을 들여보세요. 카메라가 지금 알려준 노출인데 더 밝게도 찍어보시고 더 어둡게도 찍어보시고, 이것을 일상에서 많이 하시는 훈련하시면 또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거 뭐 지금 그리고 이거 다 알고 지금 강의 들으시는 분도 있으실 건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노출이라는 건 엄청나게 중요해요. 예전에 이제 수업 시간에 빨간 장미를 찍는데 빨간 장미가 왜 이렇게 예쁘게 표현 안 될까요? 다른 분들 빨간 장미는 저렇게 예쁘게 나오는데 뭔지 아세요? 그게 노출이에요. 좀 더 어둡게 찍으면 장미가 빨갛게 잘 표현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카메라가 알려주는 노출을 믿지 않는 순간부터 여러분들은 어떤 창의성도 생길 수 있어요. 뭔가 하면 우리가 창의적 노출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창의적 노출.
물론 내가 이제 원하는 검은색을 더 검게 표현하기 위해서도 노출을 낮춰야 되지만 검은색을 더 밝게 표현하면 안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항상 다양하게 노출을 바꿔서 찍어보세요. 그러면 의도치 않게 또 괜찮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을 항상 바꿔서 흑백 노출, 흑백 노출도 중요해요. 흑백 노출도 상당히 중요해요. 나중에 이제 아시겠지만 흑, 흑백이 보통 이제 안셀 애덤스라는 사진작가가 있어. 그 작가가 십 단계로 표현을 했어. 그러니까 가장 어두운 검은색부터 가장 밝은 흰색까지 그 십 단계로 표현을 해가지고 그 십 단계가 골고루 분포되는 사진이 계조가 좋은 사진이다. 근데 그게 계조가 좋은 사진이지 좋은 사진의 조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흑과 백만 딱 진짜 이용해서 뭔가 또 괜찮은 이미지를 표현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래서 뭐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 어쨌든 우리가 흑과 백에도 어쨌든 밝기가 있고 한, 가장 밝은 흰색부터 가장 어두운 검은색까지 밝기의 단계들이 있다. 그래서 그런 단계들을 고려해서 내가 창의적으로 노출 바꿔서 찍으시면 또 괜찮은 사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이거 best shot, best shot은 인물사진 찍을 때 여러 장 찍어서 또 좋은 거 <laughs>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그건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베스트 샷을 끄시는 거는 그러면, 아, 이거는 설정 들어가시면 있어. 설정 들어가시면 베스트 샷 끄시, 끄시는 기능이 있어. 그건 들어가셔서 하시면 돼요. 베스트 샷 있으면 이게 안 되나 봐요, 조절이. 어쨌든 오늘부터 이제 조절하고 찍으실 거죠. 터치하고 뭐예요? 조절하고 찍으실 것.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아까도 제가 셀카 잠깐 찍는 거 보여드렸는데, 이거 각도 조절, 각도 조절 중요해요. 각도 조절 하시면서 이렇게 찍으세요. 이것만 하셔도 사진 많이 달라져요. 정말 많이 달라져요.